조금의 창의력과 상상력을 발휘하면 아주 멋진 데코레이션을 만들 수 있죠. 오늘의 챌린지 주인공들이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이 아름다운 케이크 좀 봐. 데코레이션이 더 화사하게 만들어줄 거야. 내 케이크를 뭐로 장식해야 하는지 보자. 레몬? 안 돼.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전혀 그런 것 같지 않아, 톰. 이 신 레몬을 사용해야 할 거야. 어쩔 수 없지. 일단 이걸로 해보는 거야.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예쁘게 붙여지는데. 아주 좋아. 과연 맛도 그럴까? 어서 먹어봐.
Come on!
알았어, 케이트. 먹어야지 어떡하겠어. 달콤한 케이크 맛이 신맛을 덮어주겠지. 아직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안 돼. 신맛이 느껴진다. 정말 최악이야. 많이 괴로운 것 같군. 물이라도 줄까? 너한테 있어? 고마워. 딱 필요했는데. 근데 왜 이렇게 시지? 물이 아니라 레몬즙이잖아. 너 이 와중에 날 속인 거냐, 케이트? 속인 게 아니라 장난이지. 맞게 말해야지. 복수하겠어. 그건 다음에. 지금은 내 케이크를 장식할 차례야. 딸기 케이크라니. 아싸! 정말 먹음직스러운 딸기야. 냄새도 좋아. 정말 환상적인데? 내 케이크를 훨씬 더 맛있게 해줄 거야. 톰, 손 좀 치워. 욕심쟁이. 하나만 맛보려고 그랬는데. 안 되지. 난 나눠 먹을 생각 없다고. 혼자서도 충분해. 왜 인생은 나한테만 이렇게 가혹한 거냐. 레몬을 주질 않나, 딸기를 뺏기지 않나. 케이크가 참 근사하다. 나도 먹어보고 싶어. 너에게 안 좋은 소식이 있어. 이걸 바라만 봐야 한다는 거야.
Bingo!
그냥 지켜만 볼 순 없지. 나도 좋은 생각이 있어. 가라, 귀여운 친구여. 도움이 필요해. 바퀴벌레, 엄마 살려줘. 죽어야 돼. 다행히 망치가 있어. 당장 나가. 케이크에서 물러서지 못해? 나 말고는 아무도 이거에 손댈 수 없다고. 아직은 바퀴벌레가 이기고 있는 것 같은데. 안 돼. 내 케이크 위에 올라갔어. 받아라. 이 더러운 해충아. 그렇지. 그러니까 까불지 말랐어야지. 날 원망하지 마. 아직 끝이 아니야, 케이트. 안 돼. 아직까지 살아있다니. 제발 좀 저리 가. 아쉽다. 케이크가 다 부서져서. 다행히 딸기라도 남았네. 다음 라운드 할 시간이야. 이게 뭐지? 물감? 이걸 먹어도 되는 건가?
What? Oh.
모르겠네. 곧 있으면 알게 되겠지. 일단 나도 뭐가 나올지 보자. 소스! 예상치 못했는데? 그래도 이거는 100% 먹을 수 있는 거야. 정말 많다. 좋아.
나부터 시작할게. 초록색 물감이 아주 맛있어 보이는데. 용기 내서 한번 먹어보는 거야. 냄새는 아주 좋은데? 우, 맛있다. 역시 평범한 물감이 아니었어. 뚜껑은 필요 없으니 저리 치우고. 우와, 운도 좋은데, 톰? 맞아, 정말 행복해.
Awesome!
각 물감마다 자기만의 맛이 있어. 근데 스프라이트는 여기에 왜 있지? 아무래도 이 물컵에다가 담아야 되나 봐. 캔 따는 소리가 정말 청량한데? 뭔가 맛있는 걸 기대하게 해주는 소리야. 정말 시원하다. 다 마시지 않고 그림 그리기 위해 남겨놔야지. 물컵이 다 찼어. 이제 데코레이션을 시작해볼까? 정말 재밌겠다. 조금 부러운걸? 물감이 잘 그려져. 아주 좋아. 나도 그냥 앉아있기 지쳤어. 내 소스도 한번 시험해보자. 맛있다. 다른 건 어떨까? 좋아, 달콤해. 머스타드만 남았네. 안 돼.
Oh no!
이건 매운 걸 깜빡했어. 하마터면 삼켜버릴 뻔했네. 그 머스타드를 나한테 뱉으면 어떡해. 미안해. 모르고 그랬어. 화내지 마. 뭐야? 네 물감으로 날 칠했어? 근데 맛있다. 이제 더 먹고 싶어졌어. 뭐부터 시작할까? 아무래도 내가 가장 좋아하는 초록색이 낫겠지? 아주 예뻐.
What?
초록색 톤을 더해주고. 잠깐, 초록색 물감이 어디 갔지? 방금까지 여기 있었는데. 미안, 멈출 수가 없어서 다 먹어버렸네. 이제 그만, 더 이상은 못 참아. 나도 참을 만큼 참았다. 톰, 왜 내 얼굴에 낙서를 하는 건데?
Oh no!
안 돼, 정말 최악이야. 잘 어울리는구만, 해적 같아. 너는 뭐같이 되는지 볼래? 하지마. 그렇게나 많이 하면 어떡해. 내 옷 좀 봐. 그래, 끝장을 보자. 네 케이크를 망쳐버리겠어. 진정해. 이러다가 큰일 나겠어. 큰일은 벌써 났어. 너나 멈춰. 안 그러면 나도 계속한다. 내 눈 아무것도 안 보여. 붓은 왜 던져? 겨우 피했네. 안 돼. 뭐하냐. 머스타드만은 안 돼. 매운 거 못 먹는단 말이야. 왜 그래, 톰? 네 입에서 연기가 나. 스프라이트 조금 남겨놔서 다행이다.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왜 웃어? 왜냐하면 우리 아주 웃기게 생겼거든. 드디어 찾아온 평화를 케이크로 기념하자. 맛있다. 나도. 평화롭게 끝나서 다행이야. 더 먹어야겠어.
새로운 케이크다. 나부터 돌릴래. 우와, 엄청 신 사탕들이다. 이 엄청난 양 좀 봐.
What? Okay.
나도 맛있는 뭔가가 나오겠지. 고양이 사료? 이거보다 최악은 없어. 우와, 할 수 있는 거라고. 나 믿어. 시간 그만 끌고 어서 케이크 장식하자. 이 달콤한 사탕 먹어보고 싶다.
Oh. Awesome!
맛있어. 고양이 사료는 그렇지 않을걸? 맛이 어떨지 상상도 안 가. 생긴 것도 냄새도 최악이야. 정말 싫다. 아니야, 안 먹을래. 내게 좋은 생각이 있어. 너프를 사용하는 거야. 이 총에 사탕을 탄약으로 삼아 쏘겠어. 아주 재밌을 거야. 톰, 겁먹지 마. 말 잘 들으면 쏘지 않을게. 봐, 내 플랜이 통했어. 눈 깜짝할 사이에 케이크가 장식됐어. 우와, 결과물이 아주 멋진데? 너프가 이제 필요 없다는 건 잠깐 빌려서 고양이 사료로 장전해볼게. 잘 되는지는 모르지만 일단 해볼게. 다 됐다. 이제 한번 쏴볼까? 버튼이 안 눌려. 뭐 하는 거야, 톰? 지금 당장 그 무기 내려놔. 다룰 줄도 모르잖아. 미안해. 일이 커져버렸네. 이런. 하마터면 내 케이크를 망칠 뻔했어. 장난 그만하고 어서 고양이 사료로 케이크나 꾸미셔. 알았어. 그냥 다 부어버리는 거야. 좋았어. 드디어 달콤한 케이크를 먹을 시간이다. 사탕과 케이크의 궁합이 아주 만족스러워.
Come on!
내 케이크 정말 먹기 싫다. 장담하는데 이거 정말 최악일 거야. 역시 고양이 사료가 다 망쳤어. 고양이 소리 들었어, 케이트? 봐봐, 고양이야. 뭐라고? 다시 말해봐. 입안에서 사탕이 깨지는 소리밖에 안 들려. 왜 갑자기 이렇게 기침을 하는 거지? 톰, 당장 치워. 나 고양이 알러지 있단 말이야. 이런, 이게 고양이 사료를 없앨 마지막 기회였는데 어쩔 수 없이 내가 다 먹어야겠네. 안 돼. 사탕에 아무래도 이상했나 봐. 이리 오렴, 아가야. 쟨 더 이상 우리를 방해하지 않을 거야. challenge가 끝이 다가왔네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